자, 이렇게 가죽 공예를 하면서 제품을 만들 때 뭐 바느질을 반드시 해야 되죠. 근데 이제 바느질을 할 때도 조금 더 모양이 예쁘게 나올 수 있는 어, 그러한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공예를 하시는 분마다 이제 다르겠지만요. 각자의 방법은 달라도 뭐 어찌됐건 보기가 좋아야죠. 이쁘게 나오고 일정하게 나오고요. 어, 요거는 이제 그 간단하지만 끝 모양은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서 이쪽도 바느질을 할 겁니다. 그리고 가죽은 여기에 이제 뭘 넣든 약간, 어, 유연성이 있게 이 겉 가죽은 양가죽으로 했어요. 그리고 이 검은 색 부분은 사피아노 가죽. 그러면 바느질을 해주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어, 다이아몬드 치즐을 이용해서 타공을 해서 바느질을 했는데 반듯하게 예쁘게 잘 됐죠. 그러면은 안 보이는, 잘 안 보이는 부분이라도 뒤쪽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뒤에서 보면 이게 이제 완성이 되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이렇게 반듯이 잘 나갔죠. 바느질이. 예, 이렇게 안 보이는 쪽도 신경을 써줘야 돼요. 이렇게 반듯하게 나올 수 있게요. 뒷면에서 봐도요. 자, 그러면 바느질을 할 때 바늘이 교차를 하는데 어떻게 해야 조금 더 모양이 이쁘냐면은 그냥 이렇게 앞쪽에서 바늘을 통과를 해주죠. 이렇게 통과를 해주면 뒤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실의 뒤쪽으로, 그러니까 한, 한 가지 방법으로 해서 쭉 끝까지 동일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당겨서 양쪽 실을 당겨주고요. 이렇게 하면은 뒷면에서도 반듯하게 나오게 돼요. 자, 다시 한번요. 앞에서 바늘이 들어가면 뒤에 바늘도 똑같이 실의 뒤로, 실의 뒤쪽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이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바늘땀이 일정하게 나옵니다. 어, 그리고 뭐, 어, 뭐 이제 제가 손가락을 다쳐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바느질을 워낙 손 바느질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종이 테이프를 붙여놓고 합니다. 손가락이 아파서요. 자, 다시 앞쪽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뒤에서는 앞에서 나온 실의 뒤로, 실의 뒤로 바늘을 통과를 해주시면은 반듯하게 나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는 것을 좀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방법, 같은 순서로 해주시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모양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실 뒤로 가서 바느질을 해주다가 어느 부분에서 실의 뒤가 아닌 앞쪽으로 바늘을, 실의 앞쪽에서 이렇게 바늘을 넣게 되면은 잘못하면은 이 바늘이 먼저 나온 실을 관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어, 모양도 이제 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시작한 거하고 똑같이 실의 뒤쪽으로, 뒤쪽으로 바늘을 넣어 주시면 모양이 일정하게 나오는 겁니다. 실 뒤로 바늘이요. 실 뒤쪽으로 바늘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럼 잠깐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링 단추를 달 때 이제 이러한 제품을 만들 때는 이 뒷면 링 스냅 단추, 뭐 스프링이 됐던 단추 종류가 있으면은 예, 이렇게 이제 도구를 이용해서 달아주게 되는데요. 이 뒤쪽에서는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 붙이기 전에 여기 사이즈를 재서, 만드는 사이즈를 재서 타공을 먼저 해주고, 여기에도 구멍이 뚫려 있죠. 타공을 먼저 해주고 미리 달아줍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보이지가 않고 매끈하게 되겠죠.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까지 해서 어, 포니를 쓰면 좋은데, 저는 이제 직업 자체가 어, 공예라기보다는 뭐 수선 리폼, 가죽 복원이기 때문에 포니는 처음부터 사용을 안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실의 뒤로 똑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게 되면은 바늘땀이 일정하게 나오게 돼요. 자, 잠깐 여기부터 여기까지 해봤는데 반듯하게 잘 나왔죠. 마무리를 하는 요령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마무리는 바느질을 끝까지 했으면 뒤로 나오고 한 번을 더 앞쪽에서 마무리를 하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때 이 남는 부분을 너무 길게 해도 좋지가 않아요. 그러면 나중에 라이터로 마감을 할 때 이 부분이 까맣게 크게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조금만 남기고, 어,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라이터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면은 이 실을 조금 남기면은 이렇게 잘 보이지 않게 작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너무 길게 남기는 것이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바늘 땀, 바느질을 할 때 한 가지 방법으로 했으면 그 방법, 그 방법 순서로 똑같이 동일하게 해주면 이 뒷면이, 어, 잘 안 보이는 부분이라고 해도 이 뒷면까지 깔끔하게 바느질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